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저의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아침에 애들을 학교 보내고 아무것도 못하고 잤어요. <laughs> 왜 이렇게 피곤하지? 자, 저는 이제 복지관으로 출발합니다. 고고고! 음, 남원에서 찜닭을 먹으려면 주로 이곳으로 옵니다. 복지관에서 어, 부모 간담회가 있는데 어, 점심을 먹고 이제 부모님들 모시고 이야기하려나 봐요. 뭐든지 배를 채워놓고 말을 하는 게 중요하죠. 남원에서 자연을 닮은 사람들이라는 식당은 뭐 유명한 식당이에요. 별이 아빠는 찜닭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잘 안 먹는데 찜닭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 먹어 먹어 먹어.
일요일 날 일요일 일요일 날 왔다고.
자연스러운 거 추가해? 그래?
일요일 날 왔어.
나 지난, 지지난주에
그러니까 일요일 날 여기 오고 월요일 날은
찜닭입니다.
아.
통영칼국수.
어디? 다른 데 갔다고?
이게 일월 찜닭을 이틀을 연속으로 먹어.
또, 또 찜닭이야. 언니는 사, 그, 그때 오징어 볶음 먹은 다음에 삼 일을 먹었잖아.
음, 아줌마들이 많아가지고 오디오가 막 겹치죠? 알아서 해석하십시오. 얼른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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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 먹으라고?
아니, 녹화도 안 와봐. 괜찮아?
아, 이거 동영상이야, 동영상. 나 오늘 브이로그 찍는 날이어가지고.
상관없어.
안 돼. 살을 못 뺐잖아.
자, 언니 영상 안 나와.
얼른 살 빼갖고 온다고.
어느 세월에 영상 나올래, 살 빼갖고.
근데 진짜 웃겼는데 나 살 좀 빼고 올게.
그래, 나 살 못 뺐다고.
나 살 좀 빼고 올게. 이게 진짜 웃겼는데.
되게 조금이다 이거.
그러니까 양 다
오늘 점심은 찜닭이에요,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세요.
맛있, 이거, 이거 순한 맛인가 보다. 전혀 안 맵네.
그러니까.
무다 무. 가을 무.
약간 매운맛도 진짜 매워.
아, 감자요.
아, 감자 이거? 아, 무가 아니구나.
어, 감자요, 감자.
아, 나 이게 감자 이렇게 커?
감자요.
대박이다.
내가
나 뭔 줄 알았네.
당면 잘라야 돼. 잘라 튀어져 다.
어,
아, 친절한 정성씨.
맛있어, 맛있어. 별이 아빠는 이 당면을 그렇게 싫어한다.
그래?
나 당면 좋아해.
당면 싫어하는 사람 처음 봤네.
있어, 우리 집 가면 보여줄까?
아, 첫째?
잠깐만, 다 먹어.
아니?
겨, 별이 별이 안 먹었
별이 아빠!
별이 아버님.
아빠 아빠 아빠.
아버님.
아직 안 먹었어. 바빴지.
이제 이제 안 바쁘지. 일 끝났지.
이제 집에 들어와서.
쓸데없이 바빠. 맨날 바빠, 맨날.
응. 다 끝나니까 아홉 시.
저거지, 저거, 저거.
아홉 시.
이제 저게 거의,
유튜브, 유, 유튜브 아니라 바빠, 유튜브 아니라.
아, 맞아 맞아.
음, 저게 이제 너의 이제,
그지, 거의 정리하고 막 그러지.
그, 뭐지?
맛있다. 당면 맛있다.
본업이 돼가.
음, 일단 저는 식사를 하고 이따가 또 복장 가서 찍을게요.
어, 안내해준대. 입금이 먼저야. 선입금이야, 선입금.
스토리텔링 최고 잘하겠다.
음, 밥 먹고 잠시 카페로 옮겼습니다. 제가 오늘 이 모임을 온 이유는요, 오늘 부모 욕구조사를 한다고 해서 왔어요. 남원시 장애인 복지관에는 환각통합 치료가 없는데요. 내년에 이제 선생님들이 이제 부모들한테 어떤 교육이 있었으면 좋겠느냐 뭐 이런 수요조사를 오늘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이야기를 좀 강력하게 주장을 하려고 제가 이 자리에 오늘 꼭 참석을 하게 됐는데 반영이 될지 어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도 이야기를 계속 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음, 예쁜 카페에 왔어요. 주인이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가지고 만든 카페래요. 여기는 그 카페 주인의 집이고요. 정원을 되게 잘 만들어놨죠? 카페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음, 멋있는 카페네. 뭐 시켜야 돼? 어, 잠깐만.
어머니,
저요? 저 레모네이드 시원한 걸로. 네네. 앤틱 카페 같네. 카페가 되게 가, 카페는 처음 와봤는데 들었는데 주인분이 이런 거를 다 모으셨다고 해요. 카페 하시려고. 편하게 와가지고 구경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런 거 구경하려고 온 건 아니어가지고 박물관 같네. 우와.
예쁘다. 제가 옛날에 한번 와봤으면은 좀 동선을 파악을 해가지고 쫙 해드릴 텐데 저도 여기 처음이라 이게 개인이 다 모으신 거예요. 이게 카페를 하시려고 몇 년을 모으셔가지고 귀촌하셔가지고 소원을 이루셨다고 해요. 저도 듣기만 했어요. 듣기만. 멋있네. 두 개씩 샀을 때,
여기 부모님이에요. 애기 아버님이세요.
아 진짜? 총각인 줄 알았어.
치료 아동 아버님.
총각인 줄 알았어.
와, 이거 돈으로 따지면 얼마야? 진짜 와, 욕심난다, 욕심나. 대박이다. 여기 나중에 개인적으로 또 와야겠네요. 구경하러. 저는 이제 빨리 가서 이야기하러 앉아야겠어요.
자, 대충 마무리하고 열변을 토하고 갑니다. 전달이 잘 되었기를. 포토존이야, 포토존.
어, 예쁘잖아.
예쁘다, 예쁘다.
같이 같이 하자.
영상으로. 영상이야, 영상.
아, 영상 말고.
<laughs>
아이폰 빨리 열일해봐.
근데 이제 이거는 일반적인 아동들이고 사실 우리 어머님들은 애들이 아무래도 말을 알아듣는 것이 조금 떨어지고 활동은 점점 세지고 애는 힘이 커지고 하다 보니까 대부분의 이제 어머님들 스트레스 지수가 만 사 세, 오 세 넘어가면 점점 더 심해집니다. 특히나 아이들이 이제 몸이 커지면 어머님들 힘으로는 많이 힘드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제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은 사실은 교육적인 부분들은 병원에서 진행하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이때부터 이제 저희가 약물 치료를 좀 권장을 드리고 어머니 아버님이 보다 보니까 자기한테서 자기한테 해를 가하는 경우 아니면 어머님이나 아버님한테 해를 가하는 경우 이런 부분들, 그리고 추가로는 이제 우리 아이들을 돌봐줄 부분들이 아무래도 다른 일반 아동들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가장 어려워하세요, 다들. 그래서 이렇게 많이 힘들어하는 부분들을 저희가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발달에 어려움이 있는 아동들이 저희 병원에 왔을 때 저희가 이제 아동 행동평가 척도라고 해서 이 수치를 반드시 확인을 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우리 아이가 어느 정도까지 문제 행동을 갖고 있는지 어머님이나 아버님을 통해서 저희가 점수 지표를 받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점수가 높을수록 어머니 아버님이 문제 행동이 많다고 판단을 하시는 경우고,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이게 점수가 높아질수록 육아 스트레스도 많아지고 아이들도 그거에 이제 영향을 받아서 스트레스 지수가 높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척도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뉘고요. 하나는 이제 사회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그 문제 행동 지수가 어느 정도인지 두 개로 나뉘는데, 대표적으로
약에 대한 거부감이 있는 부모님들이 많은데요. 진짜 싫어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무조건적인 거부 반응보다도 어, 필요에 의해서는 약물이 꼭 필요할 때가 있으니까 적절하게 쓰시는 것이 아이한테도 부모한테도 그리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훨씬 더 좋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집중력 문제, 그리고 섭식 문제, 너무 안 먹거나 너무 먹거나 이런 부분들, 기분들, 그리고 이제 동반된 의학적 문제로 대표적인 게 이제 뇌전증, 경련이나 틱, 뚜렛 이런 거죠. 이런 부분들은 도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언어 발달 문제 중에는 이제 희한하게 언어 발달 중에서 아주 일부분은 약으로 썼을 때 조금 도움이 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어느 정도 약으로 조절 가능한 부분들이 있고요.
일단 당연히 약을 결정하기에 앞서서 이제 교육적인 부분, 다른 이제 보조적인 치료들이 되면은 당연히 좋고요. 지내야 되고 학교에 가서도 잘 지내야 되고 그게 지나치게 어려우면 약을 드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에이디에이치디가 있다 하더라도 애기가 그냥 지 책상 안에서만 놀고 그냥 딴짓을 해요. 그럼 꼭 약을 먹을 필요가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물론 이제 약을 먹으면 그 집중력 자체도 좋아질 수 있겠지만은 얘가 남한테 해를 가하지 않는데 얘한 사실 에이디에이치디 약이 입맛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꼭 먹어야 되는 애가 아니면 그렇게 먹으라고 하진 않습니다. 근데 다만 집중력이 너무 안 돼서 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수업을 방해한다거나 아니면은 갑자기 막 옆에 툭 때려요. 이런 애들은 사실은 본인을 위해서 그리고 타인을 위해서 약을 먹으라고 권고를 드립니다.
별이 가야금 왔어요. 옆에는 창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고. 어, 아직 아무도 안 오셨나? 별이 연습해라. 응. 노래를 같이 해야 돼. 노래가 중요하잖아. 선생님 있을 때만 노래할 거야?
응.
음, 선생님 있을 때는 제대로 해야 돼, 그만.
어, 엄마 가야금 와서도 영상 찍어?
어?
엄마 가야금 와서 영상 찍어?
엄마도 공연하고, 별이도 하고. 이제 틀리면 안 돼. 줄이 왜 자꾸 꼬여?